끝.
나,
기다려. 엄마 아직 준비 안 됐어.
나, 아빠, 엄마.
자, 줘. 알았어.
나, 아빠, 엄마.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나, 엄마, 아빠.
아, 한 번도 안 해봤어?
네, 나, 나 먼저 엄마, 그 다음
해봤는데 얘가 자꾸 해. 자,
아, 하나, 둘, 셋 하고 같이 돌리는 거지.
아빠, 그 다음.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셋. 이리 해서.
이렇게 순서대로 만드는 거지. 색깔 순서대로.
그치, 자기 거를 빨리 만드는 거야.
어. 그리고 종 치는 거지. 먼저 치는 사람.
아니, 나 거는.
어? 아니, 엄마 제가 먼저 맞힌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아빠한테 카드를 주는 거지.
자, 그렇지. 아빠가 잘 몰라서 그랬어요.
자, 주민아, 또 딸 수 있어.
그 다음.
괜찮아.
자, 요거는 어떻게
아니,
하나, 아, 이거 이제
그냥 제가 가지가 이,
이번에는.
다시 원래로 해.
이기는 거예요?
어, 많이 가지.
자, 시작!
잠깐만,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시작.
자, 어, 어렵다.
어, 파란색, 빨간색,
음. 하나, 좀.
아, 빨간색, 노란색.
어? 왜?
오, 보자.
와, 엄마 맞았어요.
우와, 잘했어요.
이렇게 하면 주민이 주면 돼요, 엄마.
주민이 주면 돼요.
와. 자, 준비.
자, 준비.
아니, 한꺼번에 다 주는 거지.
시, 시, 시작.
시작. 오, 음, 초록.
엄마 주민이 안 넘겼어요.
그러면 늦게 치는 거지.
안 하는 거야?
아니,
아, 이거는 주민 딴 거.
아니야, 이거는 딴 거야.
주민 딴 거.
딴 거야.
하나만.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돼.